새벽 수영이 끝났어요. 전 오늘부터 백수입니다. 자발적 백수의 가벼운 발걸음. 백수 일 일차의 시선. 모든 게 아름다워. 호호. 유후. 휘리릭. 스벅. 모닝커피. 휘리릭. 쌩얼인데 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감상 중.
운동 끝나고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병원에 가야 돼요. 대학병원. 손이 아파서 병원 신세를 질 것 같습니다. 오늘 초음파 검사를 하러 가요. 근데 제가 바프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점심을 꼭 먹어야 돼요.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네요. 퇴사하면 그런 여유를 매일매일 즐길 수 있겠죠. 퇴사하고 싶다. 날씨가 너무 덥다. 너무 더워. 로아 베이커리 가려고 했는데 대학병원 가는 버스가 그 방향이 아니어가지고 버스 정류장 근처에 있는 약간 건강식 그런데 그냥 들어가려고요. 눈에 보이는데 아무데나 아무데나. 살짝 부끄럽네요. 길거리에서 재밌다. 저는 프로티너라는 데를 갈 건데 결국 돌고 돌아 헬스장 옆에 있더라고요. 참 고생을 사서 하는 스타일.
휘리릭. 프로티너 도산점에 도착. High protein fast food. 뜨끈하기 위해 시킨 닭가슴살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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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킥보드 다섯 개 너무 귀여워. 꼭. 휘리릭. 며칠 전에 통증의학과 가서 초음파 검사를 추천받았어요. 초음파가 이십구만 원이네요. 너무 비싸다. 초음파실 가는 중. 초음파실 도착. 대기. 초음파 선생님도 그렇지만 통증클리닉 선생님도 류마티스가 의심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류마티스 내과 가서 혈액검사했어요. 하, 내 피. 휘리릭. 검사 결과는 일주일 뒤에 나와요. 너무 두려워서 집 가는 길에 엉엉 울었어요. 너무 무서워.
일단 제가 작년 시월부터 아프기 시작했는데 제가 아프기 시작한 부위가 정확하게 손목이 아프다가 엄지손가락, 검지손가락, 손바닥이 아프면서 새끼손가락이랑 여기가 아프기 시작했어요. 한 십일월쯤에는 손 전체가 아프면서 자고 일어나면 손이 뻣뻣한 거예요. 조조강직이라고 하는데 굳어있어 손이 이렇게. 근데 이쪽은 안 그렇고 왼쪽만. 희한하게 저는 오른손잡이인데 왼쪽만 그런 거죠. 지금도 그래요. 지금도 왼쪽만 그러는데 대학병원을 가봐라 이렇게 했는데 사실 직장인들이 대학병원을 다니는 게 쉽지가 않은 게 계속 시간을 빼야 돼서 류마티스 검사를 해봐라. 근전도 검사를 해봐라. 팔꿈치에서부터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도 있대요. 그걸 두 개를 해보라고 하더라고요. 뭐 저기 종합병원을 갔는데 근전도 검사도 이상이 없고 류마티스도 음성이 나온 거야. 답이 없잖아요. 그냥 치료를 받아야겠구나. 충격파 치료, 물리치료, 그리고 도수치료를 받았는데 총 두 달을 받았는데 효과가 없어서 한의원을 가보자 하고 한의원을 거의 이 주에서 삼 주, 보통 주 이 회 혹은 삼 회 이렇게. 한의원에서도 침을 맞아보고 약침도 맞아봤는데 전혀 효과가 없었어요. 정형외과, 한방병원, 통증의학과 똑같은 진단을 해요. 그냥 진단명은 처음 병원에서는 그냥 손목 터널 증후군에서 비롯된 통증이 퍼졌다, 힘줄염이다 이렇게 얘기했고, 통증병원에서는 방아쇠수지증후군, 이 검지가 아플 때 그 진단을 많이 하더라고요. 거기서도 똑같이 물리치료, 충격파 치료 받았어요. 진짜 너무 똑같이 안 나와서 호전되는 느낌이 전혀 없이 악화되면 악화됐지 호전이 안 되니까 돈은 돈대로 나가고 시간 시간대로 쓰니까 아깝잖아요. 그래서 대학병원을 가는 게 어떻냐고 했는데 그 병원에서는 가도 똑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좀 더 미뤘죠. 근데 더 이상 안 나으니까 퇴사를 계기로 대학병원을 가게 됐습니다. 결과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녕.
휘리릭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